네, 이제 쿼터 시작되겠습니다. 가로채기 김영환 잘해내지 못했고요. 사이먼 골밑 쪽 빈 오세근이 득점입니다. 그렇죠.
네.
KT는 이재도와 이제 김영환 선수가 전격이 다 뛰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자, 사이먼 베이스라인 돌파 양희종 노골 tip-in 성공입니다.
아, 예, 들어갔어요.
수정이 평균 1.26. 이 지금 5명의 선수의 평균 스틸이 통합이 7.18개의 스틸을 이 5명이 지금 나와 있는 선수들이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만큼 이제 디펜스에 대해서 호흡이 잘 맞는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지금도 스틸을 또 했고요. 자, alley-oop 딱합니다.
네.
사이먼.
호흡이 척척 맞네요.
그러네요. KT의 공격입니다. 골밑 쪽 김현민 성공.
네, 김 선수가 이제 벤치로 들어가고 박철호 선수가 나왔죠.
아, 그러네요.
네.
양희종 바운스 패스 골밑 쪽 오세근 다시 사이드에 돌아나와서 슛 들어갔어요.
아주 물이 올랐네요.
그러네요.
본 경기를 뛴 적이 별로 없거든요.
자, 다시 특유의 가로채기 박재한 골밑 성공.
네.
자, 반대편 노로 패스. 김영환 한번 피하고 뱅크슛 성공. 저치 3이고요. 자, 윌리엄스 성공.
아, 정확해요.
KGC의 스케줄이 굉장히 빡빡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KT가 또 상승세였고요.
그렇죠. 이정현의 매치업 김영환 힘으로 밀다 다시 외곽으로 윌리엄스의 석점포 이지 않았어요. 자, 이제도 골밑 돌파 왼손 다시 한번 성공입니다.
네. 네, 저런 게 이제 스틸이 되는 거죠.
자, 그렇군요. 이정현 골밑 성공. 자, 이제 김민욱 선수가 또 투입이 됐고요. 자, KT의 공격도 조금씩 빡빡해지는데요. 사익스. 자, 오세근 성공. 오늘
네. 네.
잘 풀리지 않았습니다. 김민욱의 석점 깨끗합니다. 바로 응수합니다. 이정현, 양희종, 양희종의 우중간 석점 들어갔어요.
네.
양희종 다시 역전. 아, 이점가 되는군요.
<laughs> 쭉 그냥 한참 올라가네요.
<laughs> 그러네요.
네.
오늘 오세근 선수의 뭐 슛 감각, 뱅크 샷 감각은 정말 백발백중입니다.
아,
자, 이정현 돌아 들어와서 한번 피하고 성공. 이게 물론 연습도 그렇겠지만 선수들의 그만큼 이제 호흡이 상당히 좋은 듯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석점포 김종 반칙이 불리지 않았습니다.
네. 안 들어갔어요.
다시 이재도 석점차에서 이재도 다시 특유의 왼손 레이업 성공입니다.
가 조금 느슨할 수도 있겠지만 트랩 들어가면서 뺏는 농구를 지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아하, 네, 잘 봤고요.
김종범 골밑 더블 클러치로 마무리.
네.
다시 앞서갑니다. 뒤쪽으로 잭슨 노골, 다시 노골, 다시 노골.
아, 예.
네, 안 들어가네요. 빠르게 아울패스 넘어왔는데요. 사익스 살짝 내줬고 오세근의 득점입니다.
예.
야, 정말 화려합니다. 아, 사이먼 투지 대단하네요. 오늘 경기 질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골밑 오세근 뒤에서 follow-up 덩크 사익스입니다.
어우.
이야, 대단하네요.
와, 오늘 보여줄 거 다 보여주네요.
야, 저기서 어떻게 저걸 또 들고 올라가서 넣었나요?
예, 강명훈 선수를 좀, 식스맨으로 좀 활용을 하려고 그러는데,
대단합니다. 네. 아하. 자, 스크린. 박지훈 올라가는데요. 성공. 사익스. 사익스 또 들어갑니다.
네.
야, 대단하네. 사익스도 8득점째. 이재도. 자, 골밑 성공. 다시 김형완. 던질 듯 좀 더 가깝게 뱅크슛 득점. 던지진 않습니다. 다시 사익스. 던질다가 정면에서 점프슛.
어우, 네.
와, 그 타이밍을 맞춰야 되잖아요. 그 목소리랑 던질 때 딱 떠날 때 슛 해야 되는데 이제 올라.
예, 예. 아, 예.
자, 사이먼에게는 일단 투입이 안 됐고요. 김민욱 얹어 넣습니다.
네.
성공이에요. 자, 흘렸고요. 다시 가로채기.
어우, 또 뺏었어요.
사익스 왼쪽으로 해줬고 강병현 넣고 follow-up 덩크입니다. 이번엔 사이먼. 이야, 오늘 사이먼과 선수가 사실 어떻게 보면 뭔가 묘한 라인. 사익스 이재도와 매치업. 골밑쪽 사이먼, 윌리엄스, 잭슨, 정면 김민욱 성공! 윌리엄스 성공!
네.
사익스인데요. 강병현 돌아나와서 석점 시도 약간 짧았습니다. 자, 이재도 올라가는데요. 성공이고요.
네.
다시 외곽으로 김민욱 3초 뒤로 사익스 먼 거리에서 석점 노골. 자, 지금은 이 사이먼이 림에 맞고 자기가 잡았다라고 지금 어필을 했어요.
네.
자, 지금 성공을 하는군요.
성공으로 보네요. 네.
자, 두 점 덩크, 사이먼의 덩크가 인정이 됐어요.
네.
점이 됐습니다. 볼까요? 아, 흔들렸네요.
네. 흔들렸네요.
예.
네. 눈 좋네요, 심판들. <laughs>
다시 넉점차. 이재도. 이재도 석점 성공.
네. 주고, 네.
사이먼 돌아서 성공.
본인이,
자, 스크린 피하면서 정면으로 올라가다가 외곽으로 문성공. 다시 정면 김민호. 5초 남은 상황. 아, 사익스의 탄력입니다.
오! 와. <laughs>
아, 저걸 정말 잡을까 했는데 잡네요. 사익스 빨라요. 사이먼 더블 클러치로 득점.
이게,
자, 그러니까 지금 계속 어시스트. 전성현 들어갔어요.
네, 이것도 연속 어시스트 2개죠.
그렇습니다. 61대 55입니다. 문성곤 사이먼에게 투입됐습니다. 사이먼 올려놨고 랩다크입니다.
오! <laughs> 제가 보니까 이제 사익스 선수와 사이먼 선수가 약속이 돼 있네요.
사이먼과 사익스 대단합니다.
네.
예. 자, 이제도 올라갑니다. 득점.
네. Penetration 빠르죠, 이재도 선수는.
자, 김민호 석점 들어갔어요.
네.
야, 사익스 어시스트 9개째. 석점슛 벌써 3개째네요, 김민호. 자, 윌리엄스 들어가요.
네. 밀려야 되는데.
예.
네.
아, 사익스 올라가요.
네.
들어갑니다.
하는데요.
예. 네. 최고, 오, 여유가 있어요.
나오, 예. <laughs>
<laughs> 저희가 한번 어느 정도까지 팔이 올라가나 봤는데요.
네. 아, 예.
아, 걸치지 못했네. 걸렸고요.
걸쳤죠? 3대2 찬스입니다.
아웃 넘버입니다. 김형완 올라갑니다. 비빈 성공. 문성곤 석점 들어가요.
네.
못합니다. 자, 윌리엄스 one hand 덩크.
네, 패스 좋아요.
그렇죠.
예, 예, 그쪽에서 좀 정확하죠.
되돌리고 floater로 마무리.
네.
아, 빠른 슛입니다.
네, 네.
이제도 쉽지 않네요. 이제도
또 들어가겠죠?
또 들어가요.
네.
네.
그 왼손 레이업은 굉장히 정확하죠.
다시 역전입니다.
네. 디펜스에서 계속 막았고요.
예.
네.
자, 김민호. 어유, 들어가요.
네, 들어갔어요.
럭키입니다.
네.
김민호 석점. 이렇게 됐던 그 패턴대로 전성현 석점이에요.
네.
석점 퍼스트. 더불어 위에서 사실 승리가 필요했었고 KGC는 6라운드 전승과 그리고 자, 사이드에서 들어갑니다.
네.
차례도 없었는데 2005년이죠.
네.
2005년부터는 9연승이 없었는데 최초에 또 9연승 도전을 하는 그런 경기인데요. 자, 현재 양상에서 일단 박철호가 골밑에서 득점을 올립니다.
아, 그래도 뭐 선수들 뭐 열심히 하네요. 휘슬 플레이도 있고.
네. 자, 전성현의 석점 노콜입니다.
자, KT는 이렇게 대거 멤버가 바뀌었을 때, 예, 득점을 해줘야 됩니다. 예, 예.
네, 김영환 득점입니다. 양희종 5초 남았습니다. 사익스 줄듯 던집니다.
네.
들어갔어요. 사익스입니다. 4쿼터 1분 25초 남았습니다. 80대 76 골밑 다시 한번 키퍼 사익스 서두르지 않고 있는 안양 KGC입니다.
빨라요. 네.
오세근의 석점 넣고 윌리엄스 들어갑니다.
네.
자, 이제 10초. 네, 이렇게 오늘 경기 마무리입니다. 안양 KGC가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두면서 6라운드 전승, 그리고 팀 프랜차이즈를 이제 바꾼 이후에도 계속해서 9승 9연승을 한 적은 없었는데요. 9연승을 또 최초로 2005년 이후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